원의 점에서 직선에 이르는 어, 거리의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둘 다 구하래. 음, 그 얘 원 어, 표준형으로 바꾸자고. x 더하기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, 그럼 얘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이렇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거까지 계산하면 팔, 이항 마이너스 팔 이항시키면 팔 이렇게 되는 거거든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일, 삼이라는 원의 중심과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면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일하고 삼을 집어넣으면은 오 이렇게 되겠지. 절대값 씌우면 유리화를 해주니까 이분의 오 루트 이 뭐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자, 반지름 얘를 보면서 반지름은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얘 최대값은 이분의 오 루트 이 d에다가 이 루트 이 r을 더하는 거고, 최소값은 이분의 오 루트 이에다가 반지름 이 루트 이를 빼는 거지. 어, 두 개를 더해. 어, 더하래. 그냥 위아래 더할까? 없어지는 거고, 이분의 십이니까 정답이 오 루트 이 오 번이 되는 거지. 알겠지? 어렵지 않지?